아, 왜 자꾸 플래시 켜줘. 모닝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나가려고 하고요. 지금 2시고요. 일단 니시진이라는 곳에 갈 거예요. 니시진은 작고 예쁜 동네라고, 그리고 은근 알차고 볼 게 많다 그래서 제가 옛날에 키사텐 잡지에서 봤던 예쁜 카페도 있어가지고 거기도 가고 오랜만에 파르페도 먹고 목욕탕을 갈 거예요. 왜 가냐? 거기가 콜라보를 되게 많이 하는 데인데 라쿠스파라는 데가 있어요. 근데 후쿠오카에는 라쿠스파랑 뭐가 다른지 모르겠는데 히나타노 모리라는 또 그런 목욕탕이 있거든요. 만화책도 있고 뭐 밥도 먹을 수 있고 이런 데인데 하이큐 콜라보를 했을 때 처음 그 존재를 알았고 얼마 전까지는 귀칼도 했어요. 그래서 귀칼 갈까 말까 했는데 딱히 막 엄청나게 끌리지 않고 조금 거리가 있어가지고 패스했었거든요. 근데 오늘부터 디지몬을 하는 거예요. 디지몬은 못 참지. 그래가지고 디지몬 목욕탕 가려고 갈 거예요. 그래서 오늘 친구 테일이, 우리 테일이 첫 외출이에요. 테일이 뒤에 흰머리 있었네. 테일이랑 그다음에 중간에 키사텐 가서 심심할 수도 있으니까 책 가져갈 거고 목욕 싹 하고 생얼로 들어올 거니까 마스크도 챙겨갈 겁니다. 여기 아카시 <laughs> 파우치에다가 이 상하면 안 되는 새 친구들을 같이 이렇게 넣어가지고 갈 거예요. 가서 암반욕, 사우나는 아니고 찜질방? 찜질방을 암반욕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목욕이랑 찜질까지 할 수 있는 세트로 하면 수건 준다 그래서 수건은 안 챙겨도 될 것 같고 샴푸랑 그건 거기 다 있고 뭐 그럼 되지 않을까. 뭐 없으면 사지 뭐. 그런 가벼운 마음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아니면 귀찮아서 안 가거든요. 이따가 비 예보가 있어가지고 빨래만 걷고 나갈게요. 일본인들은 참 목욕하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저는 귀찮아서 그리고 숨 막혀서 사실 탕에 들어가는 거 엄청 좋아하진 않는데, 아 그리고 니시진 쪽에 커다란 가차가차는 모리가 새로 생겼대요. 그래서 <laughs> 칼 챙겨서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레고. 꽃. <laughs> 바로 가챠하러 갑니다. 귀엽네.
이타백이라는 게 있는데 그거 미니 버전이거든요. 거기 들어갈 배지는 내가 만들 수 있어요, 이걸로. 근데 이것도 안에 들어간 전용 그게 몇 개 없어서 많이 못 만들어. 제가 저번에 뽑았던 거 요거거든요. 우동? 극소, 국쇼. 이거 조금 궁금하고요. 이것도. 근데 500엔이라서 일단 패스. 400엔이니까. <laughs> 300엔이니까. 아, 긴장인데? 무슨 버전이지? 도란맨. 돈 더 바꿔야겠다. 이거 지금 잘 봤는데 얘는 지금 100% 3번 정도를 다 저 회색볼이란 말이에요. 얘야. 걔 보고 이 안에 것도 보면은 빨간색이 얘고요. 카타나 가지고 보라색이 얘 겐야거든요. 초록색이 왠지 얘일 것 같아요. 파란색. 아, 짜증나. 없는 거 아니야? 아, 보라색 같아. 긴장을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왠지 이 다음 볼이 초록색이거든요. 이거에서 이거 초록색. 오케이, 사다. 아, 여기가 달려있는 사다하루. 갑자기 저기 지나간 애기가 나한테 요크니아테마스네 이래서 뭔 소리지 했더니 요크니아테마스네 나보고 옷 잘 어울린다고. 뭐 저런 sweet한 애기가 다 있어? 란도셀맨 꼬마애였어요 진짜. 5살 4살 유치원? 아, 진짜 귀여웠다. 저만 봐서 죄송해요. <laughs> 아까 그 애기 덕분에 기분 좋게 걸어왔습니다. 벤트벌트라는 카페 기사텐이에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뭐 먹지? 원래 파르페 먹으려고 그랬는데 배도 좀 고픈 것 같기도 하고. 파르페 먹어야겠지?
여기 레슬링 무슨 가게인 것 같긴 했는데 일정조랑 굿즈 판매도 한대요. 신기하다. 나 알못이 와가지고 아무 대화도 할 수 없어. 그리고 이 묘하게 담배 냄새가 나요. 그리고 분위기가 <laughs> 묘하게 내가 생각한 기사텐이 아니야. 이 현직 레슬링 하시는 분들 가족이 하시는 것 같아요. 구글평을 보니까. 처음에 제가 들어왔을 땐 여기 젊은 남자 한 분, 여기 젊은 남자 한 분 앉아 있었는데 제가 들어오니까 이러고 다 사라지셨어. <laughs> 손님이 아니었나 봐요. 그래서 아, 젊은 손님이 있는 기사텐인가 이랬는데 지금 나폴리탄 시켜가지고 기다리는 중이에요. 여기 묘하게 담배 냄새가 나서 다음엔 다른 카페를 가볼까 해요. 하지만 사람 없는 건 진짜 좋다. 케찹 냄새. 철판에 이렇게 주시. 맛있다. 아, 근데 아까 생각해도 그 애기가 교학구 니아테마스네. 어쩜 그런 애가 있을 수 있지? <laughs> 야, 오늘 나오기 진짜 잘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애비가. 이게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철판에 익어서 바삭해져, 과자처럼. 맛있어. 사실 아침으로 비빔면 먹음. 원래는 파르페 먹으려고 그랬는데 들어왔는데 손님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막 그런 마음 있죠. 장사가 좀 더 비싼 거 먹어야 되지 않을까 하고 이거 시켰는데 요리하는 소리 들으니까 아, 괜히 내가 또 귀찮은 거 시켰나 보다. 파르페 시킬 걸 그런 생각도 했습니다. 커피는 무난해요. 아, 배 터져.
마와타리 문고 문구점 구경. 내 행복. 지민, 정국. 뭔가 생일 카페. 귀여워. 작가 다이스키. 진짜 귀엽다. 그러면 땅. 호빵맨. 이렇게 많이 처음 본다. 몬치치. 얘네들 진짜 귀엽다. 되게 귀엽다. 쓰레기통. 나 쓰레기통 필요하긴 한데. 850엔? 비싼데? 타오루도 귀엽다. 거다이 시나몬 롤과 18만원. 옷에서 담배 쩐내가 나가지고 사우나 깨끗하게 하고 이 옷 다시 입기 싫거든요. 아주 급하게 옷을 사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적당히 살만한 데가 없어가지고 유니클로를 찾아서 한 10분 정도 걸어서 유니클로 갈라 그랬는데 속는 셈 치고 게키야스 신비 후쿠야상에 가보겠습니다. 비싸긴 하네. 여기서 티셔츠나 하나 살까? 오렌지, 네코. 제가 중고 옷가게에 들어가면 그렇게 코가 근지럽거든요. 여기도 근지러워서 패스. 그냥 유니클로 가겠습니다. 일단 이거 누가 봐도 깔끔하죠? 내 거. 치이카와다. UT 좀 구경할까? 귀엽다. 이거랑 이게 귀엽네. 너무 애기 같은가? 근데 뭐 평소에도 어른스럽게 입는 건 아니라서 상관없을 것 같기도 하고. 토이스토리가 990엔이라서 토이스토리를 사겠습니다. 이거 할까? 이거 할까? 아, 이게 뒷면이라서 뒷면이 이렇게 되면 환기가 안 돼. 애무대. 아, 이쪽도 난리긴 하네. 그래도 귀여우니까. M이 이 정도인데 괜찮은 듯 조금 타이트한 듯. 살 뺀다고 치고 사야겠다. 얘도 애매하긴 한데 M을 사면 너무 크지 않을까. 다시 입는 거 귀찮아. 살 뺀다고 생각하고. 고바 떨지 말고 라지로 사겠습니다. 지금까지 갔던 그 어떤 유니클로보다 좋았습니다. 크고 사람 없고 넓고 친절하고 직원이 더 많아 손님보다. 저렇게 쾌적할 수가.
여기서 기다리면 된대요. 45분에 온대요. これしたいです。
一応お2階のご利用方法とかは大丈夫です。
一応ネットでは見たんですけど、はい。
じゃあ着替えられましたら2階の方に行かれてください。
はい。
中にフェイスタオルバスタオル入っております。
はい。
ご返却は脱衣所にありますので、全部ご返却の方お願いいたします。
あ、はい。
あとお2階ですね。こちらがないとドアが開かないので必ず身につけられていかれてください。
うん。はい。
お会計は帰り裏で自動精算機となっております。
はい。
ちょっとこちらの方ですね。ご記入されましたら裏手と交換させていただきます。
ああ、はい。
あちらの方にサンプルございますので、そちら見られてください。
はい。うん。
タオルは上にありますね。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귀엽구만. 요걸로 뭘 살지를 알려주는 거예요. 아, 근데 난 막 엄청 사고 싶은 건 사실 없긴 한데. 배, 리키야. 어머, 어머, 야. 자식들. 너무 멋지잖아. 야, 야. 아주 멋져요. 야, 야. 근데 막 솔직히 없으면 죽을 것 같고 그렇진 않아요. 이 정도는. 이런 아크릴 스탠드도 이걸 하나하나 모을 정도는 아니지 않나. 이게 좀 예쁘긴 한데 괜찮습니다. 그래서 식사도 할 수 있고 콜라보 메뉴도 있어요. 일단 파르페나 먹으러 와야겠다. 9시 반까지. 우와, 디지몬. 오, 좋다. 끝내준대. 쿨링 43도.
아주 맘에 들어. 귀여워.
태일이 왔다강.
아유, 다 누구세요? 네, 빡빡 씻고 소화 좀 시키겠습니다. 사실은 말이죠. 응당 디지몬 푸드를 먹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긴 했어요. 근데 막 엄청 먹고 싶은 게 없는 거지. 메인은 요걸 먹을 겁니다. 사이드는 먹다가 중간에 주문해야겠다. 짜자잔. 아, 이 수상한 거 이거 뭐지? 불안한데. 아, 사진 좀 찍고. 이렇게 고양이인 거예요. 너무 마음에 들어. 좋아. 좋아. 예.
이게 뭐지? 아, 떡인데 아무 맛도 안 나는 분홍색 떡. 진짜 맛없다. <laughs> 이렇게 테일먼의 이름을 걸고 이런 걸 세상에나. Oh my god. Oh my god. 차가운 쫄깃 딸기 맛. 아, 근데 여기가 진짜 좋아요. 나 여기 진짜 좋아. 마음에 들어. 오락실도 있어. 와, 저게 가챠로그였네. 아까 이거 하고 싶어서 돈 뽑았거든요. 세트가 어떻게 되지? 주변에 아무것도 없어요. 의지할 건 저런 작은 가로등뿐. 원래 셔틀버스 있는데 제가 그냥 셔틀버스랑 그 밥 먹고 좀 더 만화책 보는 거랑 고민하다가 좀 더 시간을 여기서 보내기로 해가지고 30분 정도 걸어서 역으로 갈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부터 덴샤 타고 갈 겁니다. 옛날에 시골 마츠리에서 시골길 진짜 깜깜한데 플래시 켜고 걸었던 거 생각하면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좋았다, 재밌었다. 아, 만화책 읽는 게 생각보다 재밌네. 조금 거리가 있기는 한데 만족스럽습니다. 셔틀도 있으니까 다음엔 좀 더 일찍 와서 놀고 가면 진짜 좋을 것 같아. 근데 오늘도 낮에는 진짜 더웠거든요. 그래서 아, 대체 언제까지 더워 이랬는데 지금 진짜 시원해. 완전 가을이에요. 진짜 알 수 없다 날씨. 아니야, 이거는 버릇처럼 나온 거예요. 안 더워요. 진짜 시원해요. 마스크 껴서 더운가 보다. 마스크 벗고 시원하게 갈게요. 안녕. 아니, 엄청 큰 물고기가 막 뛰어오르는데? 지금 3번 뛰어올랐는데 찍으니까 안 뛰어오르지? 와, 근데 진짜 컸는데? 고요하네. 진짜 첨벙 이랬거든요? 나 가면 뛰어오를 수도 있어. 아, 진짜 컸는데. 여기서 봤는데 손바닥만 했는데. 어이없어. 일본은 이렇게 바로 문이 보이는 데가 많아서 저는 그런 데 무서워서 집 구할 때 이런 데 안 살고 싶다 그랬어요. 여기 1층인데 그냥 문 열면 바로 집 이런 데 있잖아요. 이런 데가 좀 나는 무서워. 밖에서 내가 들어가는지 보이는 게 좀 무섭달까? 아, 고요하다. 안 떠오르네. 웃겨 정말.
다녀왔습니다. 정말 정말 재밌었어요. 이렇게 너무너무 귀여운 타올도 1100엔 주고 산 거지만 이거 어디서 사? 아무래도 또 얘가 물 쪽 디지몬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더 마음에 드는 것 같고 얘가 원작도 그대로 잘 살린 게 사실 테일이보다 더 마음에 듭니다. 그냥 종이가 아니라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듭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한 가챠만 까보려고요. 네. 아! 아니 메루카리에서 이게 진짜 비싸대요. 아, 귀여워. <laughs>